뭐 출연은 너무 자연스러웠고요. 그리고 사실 전도사 컨셉이 아니었어요. 예, 원래는 그 전도사라는 게 수식어였어요. 그러니까 뭐 K-팝 전도사, 웃음 전도사 이런 것처럼 전도사.
음. 음. 음.
그래서 제가 원래 카사노바 컨셉이었어요.
<laughs>
그래서 화려한 패턴의 수트를 입고 나가서 막 감성 전도사로 여자 여심을 막 이런 그런 스타일이었는데, 예, 그렇게 작가님이 짜주셨는데
아. 아, 그런 전도사. <laughs> 네네.
코디분이 실수로 전도사 옷을 가져오신 거예요.
아, 진짜 전도사님 옷을.
예.
예.
그래서 다시 바꿀 수도 없고
<laughs>
어.
그냥 방송에 들어가게 된 거죠. 그래서
네.
어.
그 제가 원래 그 너목보 보시면은 자세를 이렇게 잡잖아요. 저는 가수 자세였거든요, 이렇게.
예. 음.
근데 너무 실력자인 게 티가 나니까 손을 올리라 그러더라고요.
어.
그 다리도 사실 이렇게 이렇게 벌리는 건데 다리도 오물이라고 이렇게.
예. 이렇게 <laughs>
그러니까 전도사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특 씨가 이게 수식어라고 계속 이게 막 했거든요.
네.
근데 아무도 듣질 않으시더라고요. 유세윤 씨랑 다 이제 <laughs> 전도사님은 다 이렇게 분위기가 돼서.
어.
근데 하나님이 되게 지켜주신 것 같아요, 이미지를. 제가 카사노바 이미지였으면 사실 사역을 하기가, 그렇죠,
음. <laughs>
네.
전도사로서 사역을 하기가 좀 그랬는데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
네.
예.
어.
네.